1. 이중선. 손금에서 보통 선이 두 개로 이중인 경우 그 선의 힘이 매우 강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중선인 경우 생명력이 매우 강한 것을 의미하며 건강을 타고나 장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옆에 붙어있는 제2의 선을 활력선이라고도 하며 대체로 평행하게 연장되어 뻗어 있습니다. 질병에 걸려도 금방 회복하여 감히 질병이 접근할 수 없는 손금입니다. 2. 애정선. 이름 그대로 애인 혹은 결혼할 사람과의 만남의 운기를 나타냅니다. 보조선이 주선과 합류할 정도로 가까워지면 결혼으로 이어지며 밑으로 갈수록 선에서 멀어지는 경우에는 결혼까지 이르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이중선과 헷갈리기 쉽지만 엄지손가락 방향의 안쪽 1에서 3mm 내에 있고 선이 비교적 가늘고 희미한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시기는 유년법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유년법에 대한 부분은 추후 다른 칼럼에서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직선. 선이 직선이냐 곡선이냐에 따라서도 손금 보기의 의미는 달라집니다. 선이 곡선을 그리며 내려오는 것이 아닌 직선에 가깝게 쭉 뻗어있는 손금은 체력과 기력이 약한 손금입니다. 소극적인 성향을 갖고 있으며 에너지가 부족하고 성적 욕망도 크지 않는 편입니다. 그렇기에 체력이 좌우하는 일에서는 빛을 보기 어려우므로 자신의 머리나 손을 사용하는 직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출발 부분이 사슬 모양. 출발점 부분만 사슬 모양인 경우 어린 시절 몸이 약했거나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부모님의 사이가 좋지 않았거나 학교 생활에서 따돌림을 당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손금을 갖고 있는 사람은 편도선이 잘 붙거나 기관지염에 잘 걸리는 등 호흡기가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성장과 함께 체력은 회복되므로 5. 안쪽 보조선. 장수는 할 수 있지만 선이 바뀔 때 운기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으므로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등 몸에 부담이 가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과 같이 선이 중간에 바뀌는 사람은 원래 몸에 약한 부분이 있으므로 평소에 건강관리를 잘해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6. 바깥쪽 보조선. 선이 중간에 바깥쪽으로 바뀌는 사람은 매우 강한 운의 소유자입니다. 바깥쪽에 보조선이 다시 생김으로써 금성구, 엄지 아래 두툼한 부분의 면적이 넓어져 생명력이 강해진 것으로 풀이합니다. 정신적으로도 매우 강합니다. 또한 끊어진 부분을 따라 긴 운명선이 있는 사람은 엄청난 생명력의 소유자로 장수하는 상으로 봅니다.